2020 1학기 기말고사 양재고 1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중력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갑시다. 자, 격번. 중력은 서로 접촉하지 않아도 작용한다고? 그렇지. 선생님 수업 시간에 대표적으로 중력하고 전기력, 자기력 이런 것들은 떨어져서 작용해요. 단 얘는 인력만, 얘들은 인력도 있고 척력도 있죠. 즉 밀어내는 힘도 있는 거야. 그죠? 그거 조심하시고. 기억 맞아요? 2번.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중력은 서로 당기는 힘. 그죠? 인력, 인력. 맞고요. 됐죠? 자, 디귿번에 거리, 거리 가까워질수록 커지고 멀어지면 작아지죠? 옆에 다른 문제 풀다가 이게 써져 있는 건데 요게 결론은 뭐니? 이게 그럼 중력 구하는 공식이잖아. 그죠? 됐어? 거리 멀어지면, 분모 커지면 작아지는 거죠. 그죠? 됐어? 작아지네. 그죠? 될까? 맞는 거네. 그죠? 따라서 2020 1학기 기말고사 양재고 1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